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여름 기도의 용사가 되자 여기용 메시지와 기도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에서 이십오 절 말씀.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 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탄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어제 여기용 없다고 큐티를 대충 하진 않으셨죠? 어제 말씀은 아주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 뼈 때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반박할 수 없는 팩트 폭격 아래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여호와를 두고 또 다른 왕을 구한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인지 잘 전달됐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는 하나님과 사무엘은 말로 그치지 않고 오늘의 본문으로 이어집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사무엘은 십육 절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큰 일을 보라고 얘기하며 십칠 절에서 우레와 비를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그러고는 간구하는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한 일이 여호와 앞에 얼마나 큰 죄악이었는지를 밝히 드러내기 위함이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이적을 돌이켜보면 출애굽시키기 위한 열 가지 재앙, 광야에서의 불기둥, 구름기둥, 만나를 먹이시는 것, 물을 내시는 것, 가나안 정복에서의 도우심, 블레셋을 심판하심 등등 굳이 분류를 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먹이시기 위한 이적과 적을 심판하시고 그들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한 이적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적은 그간의 이적과는 다릅니다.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있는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이 왕을 원한 것이 하나님을 얼마나 실망시키는 일이었으며 하나님으로 하여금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큰 범죄였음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한 것이 왜 그렇게 잘못된 것이었을까요? 앞선 큐티를 통해서 깨달으셨겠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내 눈앞에서 나를 보호해줄 명확히 살아있는 실체인 왕을 원했던 것입니다. 이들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음을 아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왕을 원한 것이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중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세워달라 한 것은 단순히 나라의 강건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해주고 구원해줄 신으로 여기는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요즘 예비학사 교육으로 팀 켈러 목사님의 일과 영성 독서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요. 책 내용에 이를 잘 드러내주는 내용이 있어서 요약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미국의 데이비드에 대한 예화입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일자리가 없어 온 식구가 몇 푼 안 되는 생활비에 기대 힘겹게 지내는 걸 보면서 그는 나중에 어른이 되면 저렇게 살지 말아야겠다고 수없이 다짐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데이비드는 자신의 집, 부모님의 집을 마련하고 가족들을 잘 부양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만족이 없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항상 큰 돈을 쫓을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를 보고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정적인 안정과 성공을 어린 시절의 고단한 기억에서 구원해줄 길로 보고 추구했던 게 아닌가 싶다.
데이비드는 재정적으로 성공했을지는 모르나 가족에게 재정적인 안정만 주었을 뿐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일 중독에 빠졌고 회사를 수없이 옮겨다니며 돈을 더 많이 벌고 더 많은 수익금을 얻는 데만 몰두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데이비드는 어땠을까요? 구약시대였다면 데이비드에게 우레와 비를 내리시며 재정적인 안정과 성공을 왕으로 여기는 모습을 경고하셨을 것입니다. 네, 나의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해줄 길로 여기는 것들. 무엇만 이룬다면, 무엇만 한다면, 무엇만 있다면 등등 우리는 알게 모르게 너무나 쉽게 하나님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나를 구원해 줄 거라 생각해왔습니다. 성적만 잘 받는다면, 졸업하고 좋은 곳에 취업한다면, 해외여행을 매년 간다면, 남들이 있는 게 나도 있다면, 목표를 성취한다면 등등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때 나의 삶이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 구원받을 거라 쉽게 생각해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우리가 쉬이 무언가를 원하고 일상에서 왕을 구하는 행동이 결국엔 나를 구원해줄 대상을 찾고 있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오늘 사무엘을 통해 우레와 비로 경고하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을 제대로 들여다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인지 악을 밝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태도를 살펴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어, 십팔 절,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사무엘에게 간청합니다. 우리를 죽지 않게 하시고 자신들의 죄와 또 그 죄에 덧붙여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이들의 기도를 보면서 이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죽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블레셋의 공격으로부터 늘 생명의 위협을 받자 든든하게 지켜줄 왕을 원했던 것이죠. 왕이 있다면 내가 좀 더 마음을 편히 먹고 생활할 수 있을 텐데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어, 비 하나 오지 않을 건기에 우레와 비가 내리는 것을 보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이적을 내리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는 이가 나를 멸망시키실 수도 살리실 수도 있구나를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자신들을 죽지 않게 해달라, 구원해달라 고백합니다.
네, 이들은 이제야 내가 구했던 것이 어떤 의미였는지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사무엘은 그들이 바랬던 왕이 결국엔 구원하지도 못하고 헛된 것임을 얘기합니다. 그들이 우상으로 섬긴 것들이 세속적인 삶마저 보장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을 멸망하게 하는 공허하고 황폐한 것임을 경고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신 거죠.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에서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무엇이든 당신이 그것을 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말한다면 그게 곧 우상이다. 저것만 있으면 내 삶이 의미 있어질 거야. 나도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내가 중요해지고 안정감이 들 거야. 이런 관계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가장 적합한 말은 숭배일 것이다. 성경의 우상이 결혼의 은유로 표현될 때가 있다. 우리의 참 배우자는 하나님이어야 하며 그분보다 다른 것을 더 갈망하고 즐거워하면 이는 영적 간음이다. 팀 켈러 목사님은 내가 만든 신에서 일상의 수많은 우상이 존재함을 얘기합니다. 오랜 시간 간절히 바란 평생 소원, 사랑, 돈, 성취, 권력, 문화와 종교를 통해 나를 구원해줄 다른 존재를 만들어낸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아닌 어떤 것을 신으로 만들었습니까? 무엇만 있으면 여러분의 삶이 의미 있어질 거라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루 잠잠히 묵상해 보며 여러분에게 있는 수많은 우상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오로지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심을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방학기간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 책을 읽어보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사무엘은 그들에게 순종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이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마라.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에게서 돌아서지 마라. 오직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이 모든 악을 행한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죄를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감히 나 같은 죄인이 믿는다고 할 수 있을까? 한없이 작아지는 것 또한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돌아서지 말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돌아서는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쉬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 수많은 신을 따르지만 계속하여 마음을 경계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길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큰 일을 생각하라 권합니다. 단순히 오늘 보여주신 우레와 비 사건을 넘어서 왕을 결국에는 허락하신 일, 우리의 선조 때부터 항상 동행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힘써 일하신 모든 큰 일까지, 또한 앞으로 일하실 큰 일을 포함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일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사무엘은 굉장히 중요한 말을 덧붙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그 큰 일을 베푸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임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가 수많은 범죄를 저지른 것을 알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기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분이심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이 우리의 범죄와 상관없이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시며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고 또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지 않으며 오로지 하나님을 마음 다해 섬길 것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우리 이러한 믿음을 달라 구합시다. 수많은 우상들에게 흔들릴 때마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우리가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버리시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미 큰 일을 보이셨고 또 큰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 흔들리는 마음으로부터 벗어나 오로지 하나님만 마음 다해 섬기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모습을 사무엘이 먼저 본을 보여줍니다. 이십삼 절 말씀. 기도하기 싫은 죄를 범치 않고 하나님 앞에서의 선한 길을 계속하여 가르칠 것이라 약속합니다. 그는 더 이상 통치하지는 않지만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계속 이어갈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신약시대에 들어와서 특별한 한 사람만이 아니라 모두가 선지자로서 사도로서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사무엘처럼 기도를 계속하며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우신 길을 가르치는 일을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로지 다른 어떠한 것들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신실하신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늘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심을 기억하도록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늘 갈고 닦읍시다. 우리의 범죄함이 커 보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쉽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계속하여 마음을 주님께로 돌립시다. 그럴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억지로가 아니라 기쁜 마음 안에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고자 하는 마음이 은혜로 주어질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순종의 권면과 함께 마지막으로 불순종에 대한 경고를 함으로써 왕을 세우는 문제에 대한 자신의 메시지를 최종 마무리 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릇된 동기에서 왕을 구하는 죄를 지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워주셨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결국엔 왕은 우상일 뿐이고 백성들에게 왕을 의지해서는 안 되며 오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강력히 전했습니다. 그리고 경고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 하나님은 너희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계속하여 큰 일을 행하시지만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선택을 계속하여 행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 멸망의 비극을 허락하실 수도 있음을 얘기하십니다. 그들의 흥망성쇠가 왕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의 여부에 달려있음을 명확하게 밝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겐 죽음이란 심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상황은 늘 변하지만 하나님은 불변하지 않는 진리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만든 나를 구원할 신이 아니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고백드리며 하나님만을 마음 다해 바르게 섬깁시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 되어달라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기뻐하시며 또 버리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다른 신을 만들어 우상 숭배하는 것에 대해 얼마나 싫어하시며 화가 나시는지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왕을 구하는 것이 단순한 죄가 아니라 다른 우상을 만들고자 하는 행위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해줄 존재가 하나님이 아니라 왕이 우리를 구원해줄 거라 생각했음을 돌아봅니다. 주님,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것만 이룬다면, 무엇만 한다면, 이것이 있다면 등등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 우리를 구원해줄 길로 쉬이 여겨왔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해오는 것이라 인정하지 않았음을 고백드립니다. 주여, 저희의 우상 숭배의 죄를 낱낱이 밝혀주시옵소서. 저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구하는 기도를 참으로 많이 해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행위였음을 고백하며 저희가 더 이상 범죄하지 않도록 저희의 죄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내 안에 주님은 하나님, 하나님뿐이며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저희의 마음 가운데 늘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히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기뻐 여기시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어떻게든 돌이키기 위해 노력하시며 항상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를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상황마다 이를 바탕으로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끔은 우리가 너무나 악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길 것을 얘기하셨습니다. 주님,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늘 견고히 서게 지켜주시고 단단한, 단단한 반석같이 주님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신앙을 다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기쁨으로 우리의 역할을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꺼이 찬양하고 경배하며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꺼이 여기며 다른 이를 중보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신 길을 전하는 데 열심을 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을 믿고 섬길 때에 가장 창조된 뜻대로 우리답게 사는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제 다시 정부 지침에 따라 소그룹 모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성도의 교제를 기뻐하는 마음으로 서로 삶을 나누게 하여 주시고 만나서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이 귀함을 깨달은 만큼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 살아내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일대일의 시간과 셀 모임과 예배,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여름 홈수양회까지 모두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소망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손길마다 주님의 충만한 임재 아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소그룹 모임이 열렸지만 정부 지침을 잘 지키며 방역을 열심히 하여 사회의 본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음이 멀어지고 해이해진 지체들이 있다면 함께 마음을 모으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서대문 학생들 또 학사님들이 교회에서 사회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일상에서 예배하기 위해 늘 노력하는 저희를 도우시고 말씀을 살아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특별히 지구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전 세계가 기상이변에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사실 무한한 발전이 우리의 사명이라 생각하며 자연과의 공존이 아니라 자연 파괴를 일삼아온 인류의 범죄로 인한 결과입니다. 주여, 더 이상 지구가 인간의 삶의 패턴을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보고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계속된 개발로 인해 박쥐와 같은 바이러스 매개체들이 도시로 나오게 되고 더워지는 지구 환경 속 더 세고 변이된 바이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같은 질병이 앞으로 더 잦아질 수 있는 환경임이 무섭습니다. 기업들이 자연을 보호할 수 있는 정책 아래 친환경적이고 재활용이 가능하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에너지를 아끼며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 하나님의 피조물과 공존하며 사는 방법을 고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이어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질 때에 주님 앞에 나의 우상들을 낱낱이 살펴보며 회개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기도 아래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섬기는 방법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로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